지금부터 수능특강 문학 고전산문 세 번째 작품인 저생전에 대해 <laughs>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생전은 고려말 조선초에 이첨이라는 사람이 지은 가전체 소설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제목 그대로 종이를 의인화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고, 어, 서두, 선계, 사적, 후계, 평결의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서두에는 어, 이 종이를 의인화한 그 자기가 누군지를 설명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 저생의 성은 저, 이름은 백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저는 닥나무고 이름은 백이라고 하는 건 흰 백을 말하는데, 이것이 한지의 원료인 그거에 대해 설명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사는 곳은 회계라는 것을 밝히는데, 회계는 그 종이의 유명한 생산지라고 합니다. 그걸 통해 알 수 있고, 선계는 자신이 채륜의 후예라고 밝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채륜은 어, 종이를 처음 만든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사적은 어, 자신의 성격과 종이의 내력을 통시적으로 언급하는데, 어, 막 사적에는 본래 그, 그는 성, 천성이 정결하여 무인보다 문인을 좋아하고 이런 얘기를 보아서 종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종이의 내력을 통시적으로 언급한 내용은 어떤 것이냐면, 종이의 발명 시기인 한대부터 어, 명나라에 이르기까지 종이와 영, 종이의 용도와 내력을 어, 기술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계에는 종이의 용도에 따라 다양하게 나눠진 이야기들 얘기했고, 평결에는 그냥 마무리된 내용이라고 합니다. 어, 이는 종이의 고사를 토대로 의인화한 작품이었고, 고려말 조선초의 가전문학을 대표하는 작품이라고 합니다.